안녕하세요. 교회 유지와 성장을 위해 목회자가 해야 할 성도의 양육을 위한 바른 지도입니다. 오늘 본문은 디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일 절, 그대는 오직 바른 교훈에 맞는 것을 말하여라. 바른이라는 말은 불구의 몸이 치유를 받아 온전해졌을 때 쓰는 단어입니다. 혈루증 여인이 나았을 때, 베데스다 못가의 환자가 나았을 때, 나면서 앉은뱅이가 나았을 때 이 단어를 썼습니다. 그렇다면 바른 교훈은 병든 가르침과 대조되는 건강한 가르침, 온전한 가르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른 교훈에 맞는 것에 맞는 것이란 바른 교훈의 열매를 말합니다. 삶과 믿음이 일치하는 것입니다. 바른 교훈에 맞는 삶을 교회 안에 있는 여섯 부류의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절, 나이 든 남자들에게는 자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온전한 믿음과 사랑과 인내를 갖도록 가르쳐라. 거의 장로의 기준에 버금갑니다. 성경은 성도라고 해서 장로보다 영적인 수준이 더 낮아도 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지도자는 교인들을 지도할 수 있는 리더십을 갖추었기 때문에 장로가 된 것일 뿐 신앙의 수준에 따라 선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장로가 아니더라도, 그래서 앞서서 인도하지 않더라도 나이 든 남자들은 젊은이들에게 지혜와 연륜으로 본을 보일 수 있어야 했습니다. 나이 든 사람들에게 요구되는 삶은 세상 사람들에게도 역시 보편적으로 요구되는 일반적인 생활 습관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기독교적으로 재해석하고 있습니다. 당시 남자들만의 모임에서 연장자들은 더 많은 음식을 받을 수 있고 포도주도 늘 먼저 맘껏 마실 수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바울은 자제를 맨 먼저 갖춰야 할 성품으로 꼽습니다. 당시 크레타에는 술 취한 채 드리는 디오니소스 예배가 성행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이런 풍조에 휩쓸리지 않아야 합니다. 여기에 경건이란 단어는 일 장에 나온 경건과 다른 단어입니다. 존경을 받아 위엄과 엄숙함을 유지하라는 뜻입니다. 이는 도덕적인 고결함과 품위를 갖춘 사람을 가리킵니다. 삼 절, 나이 든 여자들에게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남을 헐뜯지 않으며 지나치게 술에 종이 되지 않으며 도리어 좋은 것을 가르치는 사람이 되도록 가르쳐라. 이와 같이란 나이 든 남자와 나이 든 여자 간에는 공유해야 할 성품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남녀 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가질 수 있는 한계가 같고 또 나이 든 사람에게 기대하는 성품 또한 같다는 것입니다.
행실이 거룩하며에서 거룩은 구별된 이란 뜻의 거룩과 다른 단어입니다. 원어로는 존경할 만한 이란 단어로 번역해야 더 적절합니다. 교회 안에서 나이 들어가면서 존경받을 만한 권사님, 집사님, 사모님, 전도사님, 목사님을 떠올릴 수 있습니까? 정갈하고 하나님 임재 아래 살아가고 성령 충만한 분을 말합니다. 존경받을 만하지 않은 나이 든 여인들은 어떤 모습입니까? 바울은 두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모여 앉아서 다른 사람들에 대해 험담하거나 소문을 퍼뜨리는 일을 하며 자신의 존재감을 나타냅니다. 공동체를 분리시키고 파괴하는 것이 헐뜯는 혀의 위력입니다. 바울은 늙어서 기운 없고 할 일도 없는 여자들이 앉아서 수다 떨며 공연히 없는 이야기도 만들어내고 작은 일도 아주 크게 만드는 것을 많이 봐온 듯 합니다. 교회 안에 나이 든 여자들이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자식 자랑, 부동산 이야기, 건강정보 이야기하고 연예인 이야기하고 누군가의 소문에 대한 정보를 자기만 아는 듯이 전파합니다. 두 번째는 술의 종이 됩니다. 바울은 수다와 술을 연관짓고 있습니다. 주후 일 세기에는 거의 노예와도 같이 오랜 시간 남자들에게 속박을 당하고 살던 여자들에게 자유의 물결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 이전까지는 주로 남자들의 전유물로 여겨지던 술에 손을 대기 시작했고 술의 노예가 될 정도로 심각하게 술에 취하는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술이 들어가면 말이 많아집니다. 자기 통제가 되지 않고 지켜줘야 할 비밀까지도 실수하게 되는 것입니다. 술 취하지 말고 성령 충만을 받으라 한 것처럼 이런 일에 입을 쓰는 대신 어디에 쓰라고 합니까? 선한 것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되라고 권면합니다. 이것이 바로 멘토링입니다. 이렇게 나이든 지혜 있는 여성도들이 교회에서 상담하고 어머니 역할을 하며 멘토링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여성 멘토들이 많은 교회를 상상해 보십시오. 사 절. 그리하여 그들이 젊은 여자들을 가르쳐서 자기 남편과 자녀들을 사랑하고. 디도에게 나이든 남자들, 나이든 여자들, 젊은 남자들을 직접 가르치라고 한 반면 젊은 여자들은 나이 많은 여자들에게 맡겼습니다. 일곱 가지를 가르치라고 권면합니다. 정말 남편과 자녀들을 사랑할 수 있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희생과 섬김이 필요한지 본능이 아니라 훈련을 통해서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먼저 겪어본 세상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나이든 여자들의 가르침이 필요합니다.
오 절 신중하며 순결하며 집안 살림을 잘하며 선하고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모욕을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한 것이다. 신중함이 여자에게 적용될 때는 특별히 성적인 부정을 말합니다. 순전함도 성적인 순결을 의미합니다. 세상 풍조대로 살면 젊은 여인들이 저지를 수 있는 죄이기 때문입니다. 교회 성직자들의 성적 범죄의 상대는 교회 안의 젊은 여인들입니다. 집안일을 하며 라는 것은 집을 돌보는 것은 기본이라는 것입니다. 선하며, 여기서 선한이란 단어는 손님 접대를 잘하는 것을 뜻합니다. 남편에게 순종한다는 것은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을 잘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젊은 여자들에게 왜 남편에게 순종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야 합니까? 믿지 않는 남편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이 든 여자들의 권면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질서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모욕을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한 것이다. 바른 교훈에 합당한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젊은 여자들이 가정을 통해 복음을 드러내 보이도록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삶이 같이 가야 말씀이 모욕을 당하지 않습니다. 육 절 이와 같이 그대는 젊은 남자들을 권면해 분별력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라. 이와 같이란 젊은 여자들에게 요구되었던 항목들이 젊은 남자에게도 해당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도 가정에 충실하고 아내와 자녀들을 사랑해야 합니다. 남성 중심의 가부장적 사회에서는 파격적인 요구입니다. 분별력 있는 것은 자기 억제를 요구하는 명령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교훈하심으로 경건하지 않은 것과 세상의 정욕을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 가운데 이 세상에서 살며. 왜냐하면으로 시작해 성도들이 왜 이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를 말해줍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 우리를 교훈하시는데 두 가지를 버리게 합니다. 경건하지 않은 것과 세상의 정욕입니다. 경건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는 삶의 태도입니다. 정욕을 버리는 것은 자기 부인입니다. 대신 세 가지로 사는 것입니다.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입니다. 신중함이 자신에 대한 것이라면 의로움은 이웃을 향한 것이고 경건함은 하나님을 향한 태도입니다. 십삼 절 복된 소망과 위대하신 하나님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날 것을 기다리며 살도록 하셨다. 은혜는 우리가 무엇을 기다리며 살도록 교훈합니까? 복된 소망, 즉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날 것을 기다리며 살도록 교훈합니다. 일 장에서 영생의 소망이 있기에 성도는 믿음으로 경건한 진리를 붙잡고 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십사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자기를 내주셨으니 이는 우리를 모든 불법에서 구속하시고 정결하게 하셔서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시려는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자신을 내어준 결과는 우리의 구속과 정결함입니다. 그 목적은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백성이 되게 하심입니다. 이것이 구속의 목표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백성입니다. 교회 직분자의 자격을 보면 세상 사람들에게도 보편적으로 요구되는 자질들입니다. 누구나 겪는 일상에서 도덕적으로 흠잡을 데 없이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비방과 마귀의 덫에 걸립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중심에 복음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비밀입니다. 비밀은 닫혀져 있어 보이지 않으나 삶으로써 보여줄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 있든 바깥에 있든 인간으로서는 이 모든 덕목을 한결같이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믿음의 비밀 때문에 이렇게 살기로 결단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선한 일을 열망한다고 표현했습니다. 선한 일이란 그 사람을 통해 복음이 드러나는 것을 말합니다. 복음은 인격적인 변화를 이루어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기 때문입니다. 신앙이란 주일날 교회에서뿐 아니라 가정이나 직장에서 사람과의 관계에서 영향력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내 믿음의 비밀은 삶에서 어떻게 드러나고 있는지 묵상해 봅시다.